자, 859번 가보니까, 응? 이거 잘 이해가 안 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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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게 A가 양수라는 거야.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직선이 이 3차 함수, 삼각함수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된다 이 얘기야. 그럼 이 직선은 몇 콤마 몇을 지난 직선이야? 0,0. 그럼 사인 이거는 양수니까 사인은 이딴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양수니까 얘가 A의 사인 2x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0,0, 0을 지나잖아. 0,0. 맞아요? 0보다 큰 쪽에서만 그래프를 그려라 이 얘기야. 그러면 이 3x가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3x는 얘, 이 접선보다는 어때야겠구나? 기울기가 커야겠구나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 얘기는 요거를 우리가 fx로 놓으면 맞아요? 그러면 f prime 0의 값이 3보다는 어때야겠구나? 작거나 작아야지. 그래야 이 3이 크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럼 미분을 해주면 a 곱하기 코사인 얼마? 2x 곱하기 2가 3보다는 어때야 된다? 작아야 된다. 0 집어넣으면은 코사인 0보다 1이잖아. 그럼 2a는 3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2분의 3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갔지? 아, 그래프로 적어. 그래프. 또 862번. 지상에서 44m의 높이에서 똑바로 위로 던져온 물체 T초 후의 높이. 높이는 위치를 뜻한다 그랬지. 이 물체가 최고 높이, 최고 높이, 최고 높이에서 이 최고 높이는 뭐냐면 속도가 뭐다? 0이다를 기억해야 된단 말이야. 올라가면은 속도를 플러스라고 하면은 내려올 때는 속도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 최고 높이에서 속도가 0일 수밖에 없다 이 얘기야. 그럼 속도라는 건 위치를 미분해야 속도가 나오잖아. 그럼 속도는 미분의 마이너스 2t, 2의 t 플러스 마이너스 t제곱에 2의 t 플러스 8 곱하기 2의 t 이것이 0이 된다. 그러면 2의 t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2t 빼기 t제곱 플러스 8이 0 될 거 아니야. 그럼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8이 0 되니까 t 플러스 4, t 마이너스 2가 0 된다. 그럼 t의 값 얼마다? 2다. 이런 얘기야. 4나 될 수가 없고. 근데 도달할 때, 0에 도달할 때까지 움직인 거리잖아. 그죠? 거리잖아, 거리.
그러니까 거리는 뭐야? 거리, 거리. 이거는 적분 쪽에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거리잖아, 이건 거리. 움직인 거리. 그럼 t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곱하기 2의 2승 플러스 8 곱하기 2의 2 플러스 36이 있잖니? 얘는 위치야. 2일 때에 뭐가 되는 거야? 위치가 되는 거야. t가 2일 때 위치. 그죠? <clears throat> 움직인 거리는 0에서 t가 0일 때의 위치는 0 집어넣어봐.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0 집어넣으면은 h가 얼마? 44가 되는 거야. 그럼 0일 때는 44였는데, t가 0초일 때는 44였는데, t가 몇 초일 때는 2초일 때는 얘가 이렇게 돼 있다. 이게 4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36이었잖아. 그럼 이동 거리는 여기서 44를 어떻게 줘야 돼? 빼줘야 되는 거야. 이해하셨죠? 이걸 안 빼주면 안 돼. 그래서 4 곱하기 2의 2승 플러스 36에서 44를 빼줘야 되는 거야. 4 곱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8 되는 거야. 이동 거리기 때문에 그래요. 위치라고 물어보면 t에다 2를 집어넣는 게 맞죠. 맞습니까? 또. 자, fx가 2의 x 빼기 lnx야. <clears throat> 옳은 것만을 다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여기서 일단은 뭐 물어봤어? 치역 물어봤지, 치역. 치역. 그럼 그래프 그려라 이 얘기야. 그럼 여기서 정의역은 x는 0보다 클 거 아니냐. 자, 그러면 f prime x를 미분했더니 얘가 2 빼기 얼마? x분의 1 나왔잖아. 그럼 이게 x분의 얼마 나와 이거? 2의 x 빼기 1 나오잖아. 그럼 x는 0보다 크니까 얘는 부동의 0에 안 주고. 그럼 요것만 갖고 해주면 되는데 요것만. 되셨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올라가는 거지 뭐. 2x 빼기 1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2분의 1이야. 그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니까 f의 2분의 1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럼 2 곱하기 2분의 1 빼기 ln 2분의 1이니까 얘는 1 나오고 얘는 플러스니까 플러스 1 나오고 2 나오잖아. 그 최소값 2 나온다 이 얘기야. 그럼 f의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맞는 얘기 틀린 얘기? 맞는 얘기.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0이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그럼 얘 같은 경우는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게 e의 x 빼기 lnx인데 이 lnx는 어떻게 그려져? lnx는 이렇게 가는 거고 이 ex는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 무한대가 돼버리는 무한대. 그러면 limit x를 얘는 x 정의구역이 0보다 크잖아. 그럼 x를 0으로 보내는데 마이너스에서 0으로 보내는 거야. 그러면 얘는 e의 x 빼기 lnx가 0으로 보내면 얘는 2로 가잖니. 얘 0으로 보내면 얘는 뭐로 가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제? 그럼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서 얘는 플러스 무한대가 돼. 그래서 얘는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러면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2분의 1에서 그래프 그리는 문제거든. 2분의 1이 있는데 여기에 값은 2가 되고 클 때는 증가하는데 무한대로 증가하고 0으로 얘가 접근할 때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거야. 0으로 접근하는 거야. 그래서 이 점근선은 무슨 축이 될 수밖에 없다? y축이 될 수밖에 없고 이 y축을 우리가 x는 0이라고 놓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틀린 얘기죠, 이거는. y가 0이 아니라 x가 0이에요. 자, 그 0보다 큰 범위 내에서 fx는 아래로 볼록이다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라는 얘기는 이계도 함수가 0보다 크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요걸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 그럼 얘는 x의 제곱분의 1 나오니까 0보다 크죠. 그 얘는 무조건 아래로 볼록이다 이 얘기예요. 맞는 얘기다. 기역 디귿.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도 이런 게 4점짜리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야. 근데 저 문제는 이제 수능에서는 물어볼 때는 좀 약하지. 수능에서는. <clears throat> 아시겠습니까? 또 조금만 쉬었다 합시다. 아, 목이 아프네.